저요?
성함, 예.
저는 김명욱입니다.
명욱.
욱, 예.
성함이 되게 귀하신데.
예, 예. 그쵸? 흔치 않아요. 보통 다 옥이에요. 근데 명욱은 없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다들 명욱 하면 명옥이요? <laughs> 그래.
처음에 JGP를 만나신 순간부터 그냥 쭉 자연스럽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.
만난 순간, 그러니까 이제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이제 소개를 통해서 알게 됐고, 알던 분들이 이제 변화된 모습을 보고, 그래? 그래, 뭐 아는 사람이니까 한번 사주자 하고 사서 신었는데, 그냥 뭐 이제 열심히 신으라고 하니까 열심히 신었어요. 근데 이제 그러면서도 이제 그 사이에 퇴행성 협착이 있어가지고 견인까지 했어요. 그냥 물리치료만, 약 먹고 물리치료만 안 돼서 견인을 하더라고요. 그 다음 단계로. 근데 이제 그런 시점에서 이제 신발을 신기 시작했고 손녀를 봐주고 있는데 손녀를 보고 삐끗했어요. 그래서 아, 이 정도면은 견인 일주일이다. <laughs> 혼자 <laughs> 짐작으로 그렇게 했는데 그 다음날 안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광고하고 다녀요. <laughs> 괜찮다, 좋다, 신어봐라. 네.
근데 만약에 이제 선생님이 경험을 하셨으니까 지금 말씀하시지만 경험하지 않은 사람이 그렇게 말씀을 들으면 어떤 느낌이셨을 것 같아요?
네, 네, 네. 네. 어이, 무슨 사기치나? <laughs> 약 파나? <laughs> 아무래도 그런 생각이 들죠. 그리고 또 이제 처음에 그런 모습을 봤어도 내가 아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좀 더 접근이 가깝고 쉬웠지. 그냥 좀 변했네 이 정도면 꼭 그것 때문만은 아닐 수 있잖아요. 다른 어쨌든 지금 현재는 많이 아프니까 이것저것 많이 물리치료도 받고 약도 먹고 한약도 먹고 하는 상황이니까 뭐 다른 것일 수도 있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, 뭐 또 저렇게까지 이제 이렇게 의심스러웠을 수 있는데 어쨌든 그래도 이제 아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변화된 모습도 보고 그래 그럼 속셈 치고 한번 사보자 하고 산 것이 이렇게 이제 결과로 드러나니까 <laughs> 나도 약을 파는 거죠. <laughs> 예.
하루에 몇 보나 걸으세요?
가능하면 많이 걸으려고 해요. 많이 걸을 때는 13,000, 4,000까지도 걷고 안 걸을 때는 뭐 2,000 정도. 아이고 감사합니다. 그래서 안 아픈가요?
어때요?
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아파야 되는 부분들이 안 아픈 거, 이 정도면 되게 아프겠다 싶은데 그 다음날 괜찮아지는 게
그러면 지금은 뭐 신발 어떻게 뭐
주로 이거 신고 다녀요. 실내에서는 실내화 가지고 신고 <laughs> 집 밖에 나갈 때는 이거 신고 아들하고 며느리 남편 다 사서.
신는 순간 발끝에 빛이 비쳐 맨발보다 강렬 이건 무슨 기적. 길 위에 무대 내 발이 춤을 춰. JGP 신고 나면 세상이 편해져. JGP 더 이상의 신발은 없어. 걸음마다 전해지는 강력한 파워. 어제는 몰랐지만 오늘은 느껴. JGP 발끝에서 시작된 혁명.
JGP 더 이상의 신발은 없어. 걸음마다 전해지는 강력한 파워. 어제는 몰랐지만 오늘은 느껴. JGP 발끝에서 시작된 혁명. 길 위의 리듬, 발로 쓰는 비트, 멈출 수 없어. 이건 내 발의 밑. JGP 너와 나의 연결고리. 발을 내딛는 순간 우린 하나 스토리. JGP 더 이상의 신발은 없어. 걸음마다 전해지는 강력한 파워. 어제는 몰랐지만 오늘은 느껴. JGP 발끝에서 시작된 혁명. JGP 더 이상의 신발은 없어. 걸음마다 전해지는 강력한 파워. 어제는 몰랐지만 오늘은 느껴. JGP 발끝에서 시작된 혁명.